Happy New Year 반갑습니다. 챔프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새해가 밝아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New Year 되시고 화이팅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내 딸과 함께 이 회에다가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립니다. 자, 저희 딸입니다. 자, 딸 새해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뭐?
뭐 새해 인사.
올해도 저희 아빠 아니 올해도 저희 아빠 구독자 많이 올리게 해주세요.
여기 보고, 여기 보고. 자, 그거야? 그래. 아무튼 자, 오늘 이 회에다가 우리 지금 우리 저희 딸이 이 올해 10살 됐습니다. 10살 됐는데 이 초밥에 도전을 했습니다. 아주 이 진짜 미용에도 피부 미용에 좋은 이 회에다가 또 오늘 그 새해 첫날 처음과 끝이 똑같아야 됩니다. 처음처럼. 예. 그래서 이렇게 회에다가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. 저희 집사람은요, 어디 저 캄보디아로 보내버렸냐고요? 절대 아닙니다. 지금 그 라이브 방송을 해서 지금 옷을 판매하고 방송 중에 있어가지고 저희 가족 두 가족이 왔습니다. 저희 집사람은 저희하고 식사를 잘 못해요. 왜냐하면 워낙 바쁩니다. 지금 방송을 하기 때문에. 네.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대박난 한 해가 되십시오. 화이팅! 화이팅! 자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여기 봐야지, 보고. Happy New Year. Yes.